도레미파솔지 뽐뽐뽐뽐뽐이야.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아, 얘두라. 안녕, 난 지구에서 살고 있어.
이름이 뭐야?
사야, 우주선 타고 어디 가고 있어. 비밀놀이터. 저기.
<laughs> 어, 그렇게 무섭게 말고.
이렇게?
<laughs>
이렇게?
맞아.
이거 뭐가 들어있을까? 이거 뭐가 들어있을까?
한번 열어볼까?
어, 빨리 열어줘봐. 어떤 거 나올까? 우와, 멍멍인가 봐. <laughs>
우와, 이거 소리 난다.
시끄러워.
알았어, 미안해.
시끄러운 소리 나잖아. 그래. 이거 색연필 같다.
Oh yeah. 사탕이래. 어때? 어? 맛있어? 과자 다 먹었어? 응?
어.
하나 먹고 다 먹었다고? 맙소사.
다 먹었어, 아빠?
다 안 먹었는데?
다 먹었다고.
응.
<coughs> 다 먹었다고.
나도 먹어봐.
다 먹었다고. 다 먹었다고. 다 먹었다고.